예, 오늘 강화도에서 전학 온 전학생을 소개합니다. 자, 자기소개해보렴. 저는 태어나 보니까 다이아였어요. 여러분과는 다른 삶을 산 거죠. 자, 여기서 내가 엔비디아를 안다. 엔비디아를 한 번이라도 들어봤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제 강연이 시간당 3억씩 받거든요. 좀 호응 좀 해주세요. 자, 나는 트리마제나 시그니엘을 들어봤다. 이런 그지 새끼들. 자, 나는 파라다이스 호텔을 안다. 손. 혼외자가 뭔지 뜻을 알고 있다. 손. 아이, 저 병따개 같은 새끼 뭐라는 거야. 야, 근데 혼외자가 뭐냐?
혼자 외로운 자의 비용신아, 그것도 모르냐?
나는 무성생식하는 법을 알고 있다. 손. 니들같이 대가리에 등거 없는 거렁뱅이 새끼들한테 내가 무슨 얘기를 하냐. 뜯어낼 것도 없겠다 씨발. 그냥 묵념할 테니까 나가 되져주길 바란다.
어머머, 내 이상형이야. 재혼하고 싶어.
전창조 씨 안녕하세요. 경찰입니다. 방금 학교에서 자기소개 잘 들었거든요. 자, 발뺌하지 마시고 서로 같이 좀 가주시죠.
어머, 안녕하세요. 저는 전창조 대표님과 함께 일하는 이수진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대표님께서는 지금 극단적인 선택